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 리플 관련해서 최근에 스위프트는 특정 기업이 통제하는 블록체인 인프라에 대해서 우려, 그쵸? 이 우려를 표명하며 리플과의 미묘한 긴장 관계를 드러내고 있는데, 그에 반면 UN은 리플 블록체인 알고리즘을 공식 인정하면서 송금 시스템 핵심 기술로서 지목받고 있는데, 관련돼서 대응 방법과 어떤 이슈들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스를 보게 되시면 UN 리플 블록체인 알고리즘 공식 인정, XRP 송금 시스템 핵심 기술로 지목이 되고 있는데, 내용을 보게 되시면 UN이 리플사의 블록체인 알고리즘을 공식적으로 인정하면서 XRP의 송금 시스템이 국제적인 채택을 받게 될지 주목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UN 자본개발기금은 최근에 웨비나에서 리플과 스텔라를 국제결제 인프라의 핵심 기술로 지목하면서 금융 포용성과 저비용 송금을 위한 블록체인 채택을 강조했다라는 건데, 이로 인해서 XRP는 세계 핵심 시장에서 글로벌 송금 시스템으로 자리 잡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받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UN의 결정으로 시장에서는 XRP에 대한 호재가 다수 이어질지가 관심을 이끌고 있고요. 특히 계류 중인 XRP ETF 관련 승인이 이어질지의 여부가 관심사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리플은 최근 은행업까지 승인이 되면서 스테이블코인 결제망을 장악했다라는 소식까지 들려오고 있는데, 자, 세계 최고의 자산운용사죠. 블랙록이, 그쵸? 뉴욕 증시 큰손 블랙록, XRP 암호화폐 상장 지수펀드 비트코인 이더리움 ETF 후속 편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내용을 보게 되면 SEC 리플 ETF 승인이 급물살을 타고 있는 가운데 이제 슬슬 8월 15일 기점으로 보여지기 시작을 하겠죠. 그래서 뉴욕 증시 큰손인 블랙록 XRP 암호화폐 상장 지수펀드 설계에 나서 주목을 끌고 있고요. 뉴욕 증시에 따르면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이 올해 안에 XRP 현물 ETF 신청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ETF의 흥행에 힘을 입어서 그 열기를 리플에게까지 이어가기 위한 전략으로 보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블랙록의 비트코인 ETF iShares 비트코인 트러스트는 총 880억 달러 규모로 성장을 했고요. 이더리움 현물 ETF 같은 경우도 106억 9천만 달러의 자산을 보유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블랙록의 암호화폐 ETF 부분 확장에 긍정적인 수익 구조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 보니까 월가에서도 지금 월가까지 나오고 있죠. XRP ETF 수요가 늘고 나면서 블랙록의 다음 행보에 대해서 주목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거기에 이어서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도 조용히 리플에, 그쵸? 조용히 리플에 투자를 하고 있다는 사실이 포착이 되었는데, 암호화폐 연구원 스모크 골드만삭스가 리플 공동 투자자 명단에 포함된 증거가 공개가 됐고, 전통 금융권의 리플 지지 확인이 되면서 XRP 시장 인식 채택의 긍정적 영향에 대해서 기대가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 보니까 XRP 발행사 리플이 IPO 가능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재점화가 되고 있는데, 법률 전문가이자 XRP 옹호자인 존 디튼이 리플의 기업 공개에 대한 논의를 다시 불러일으키고 있다. 그러니까 리플의 상장 관련인 거죠. 상장 관련해서 계속해서 내용을 보게 되면 존 디튼은 타이밍이 중요한 요소라며 리플의 상장 가능성을 제기했고요. 그는 스테이블코인 발행사 업체죠. 이 서클 한창 뜨거웠던 이 서클이 증명한 미국 주식시장의 유동성을 언급하면서 리플이 1,000억 달러 이상 시장 가치를 달성할 가능성에 대해서 조명을 했다라는 거죠. 존 디튼은 브래디 갈링하우스 CEO가 상장에 서두르지 않는다라고 말했지만 IPO 타이밍 또한 중요한 고려 사항이고요. 서클이 620억에서 750억 달러 시가총액에 도달했다라면서 약 400억 XRP를 보유한 리플은 현재 XRP 가격 기준으로 약 800달러에 이르며 상장 환경에서 1,000억 달러 시장 가치도 달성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리플 XRP를 써봤어 글로벌 대기업들이 재무다각화의 베팅을 확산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여기를 보게 되면 올 하반기 XRP가 투기자산 넘어 고효율 유동성 도구로 부상을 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4억 7,100만 달러 투자 규모 포착했고 기업 재무관리 패러다임에 대해서 변화가 예고가 되고 있다. 자, 속도 빠르고 비용 저렴해 규제 명확성 확보로 기관 투자들의 매력은 갈수록 커져만 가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맞잖아요, 여러분들. 속도도 빠르고 비용도 저렴하고 규제 명확성까지 확보가 되면은 리플을 안 살 이유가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자, 계속해서 2025년 하반기에 다가오면서 주요 상장 기업들이 리플 XRP에 자본을 투자하며 재무 전략을 확장하고 있어서 주목이 되고 있고요. 이는 XRP가 단순한 투기적 토큰이 아닌 실용적이고 고효율적인 유동성 도구로서 활용될 수 있음을 시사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 보니까 재무관리의 전략적 변화에 XRP가 부상을 하고 있다라는 건데, 과거에 이제 투기적 자산으로 분류되던 암호화폐는 올해 들어서 리플 XRP를 중심으로 기업 재무에서 가치 저장 수단이자 결제 수단으로 부상을 하고 있다라는 거고, XRP는 3에서 5초의 빠른 거래 속도와 1센트 미만의 소액 결제 구조를 특징으로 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는 며칠이 걸리고 상당한 수수료가 발생하는 기존 자동이체나 전신송금 방식과 극명한 대조를 이룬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 기업들이 공식적으로 자사 대차대조표의 XRP 할당을 발표를 했는데, 먼저 이제 비보파워 인터내셔널 같은 경우는 3호를 통해서 1억 2,100만 달러를 조달을 했고요. 이는 주로 사우디아라비아의 압둘 아지즈 빈 투르키 알사우드 왕자의 자금 지원을 받아서 XRP 보유 전략에 투자를 했다라는 거죠. 이 회사는 최초의 XRP 중심 기업으로 자리매김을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라는 거예요. 또 중요한 거는 미국 의약품이죠. 유통업체인 웰지스틱스 헬스는 XRP 인수를 지원하기 위해서 LDA 캐피털로부터 5천만 달러 규모의 주식 신용한도를 확보했다라는 거예요. 또한 6,000개 이상의 약국으로 구성된 자사 네트워크에서 XRP 기반 결제를 사용할 계획이라고 밝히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웨브스 인터내셔널은 국경 간 지불 인프라 강화를 위해서 XRP 재무준비금을 구축하는 것을 목표로 3억 달러 규모의 부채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서 SEC에 신청서를 제출하기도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메사리 기업이 XRP 재무준비금에 할당한 총 금액이 현재 4억 7,100만 달러를 넘어섰다라고 분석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처럼 제가 우리 개인 투자분들에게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는 이 돈의, 그쵸? 이 돈의 수급과 흐름을 파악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이 많은 기업들, 그쵸? 이 많은 기업들이 많은 돈으로 리플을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것, 그만큼 이 리플의 전망을 긍정적이게 보고 있다라는 관점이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 돈의 흐름을 이해하고요, 리플에 투자에 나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리플 차트를 보게 되시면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자리죠. 4,000짜리의 돌파 여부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계속해서 어떻게 하고 있다? 뚫을지 말지 계속해서 힘겨운 싸움을 벌이고 있다. 근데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거는 지금 여기의 모양이 여기의 모양과 굉장히 유사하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당분간은 이 4,000원짜리를 놓고 계속해서 왔다 갔다 비비다가 다시 한번 모멘텀이 폭발해주면서 이러한 상승이 나와줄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관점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뭘 해야 되냐? 무조건적으로 매수를 해야 된다. 겁내지 말고 계속해서 현금이 있을 때마다 우리는 매수를 하면서 공격적으로 투자를 나가셔야 된다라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관점인 거죠. 자, 그래서 일단은 4,000짜리의 돌파 여부가 중요하고 돌파하고 안착하고 다시 한번 4,500원짜리를 돌파하는 그림까지 나와준다라면 계속해서 상방 스탠스로 갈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관점입니다.